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다시 한번 읽을 때 제사를 예배로 바꿔서 읽어보세요. 시작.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예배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할렐루야. 오늘 예배와 언약의 비밀인데 이 말씀을 여러분 준비하려고 하면서 그렇게 피곤한데도 하나님이 나를 말씀 가운데 인도하셔서 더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 할렐루야. 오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생수가 돼서 정말 여러분의 영혼이 말이죠, 이 말씀 때문에 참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는 따라합시다. 예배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육신의 생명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믿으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 바울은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는 이 의미는 뭐냐면 나는 죽을 때까지 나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을 만큼 나는 타락한 죄인이고 죄인 중에 괴수다. 하나님의 은혜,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주지 아니하시면 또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다 이거예요. 믿으면 아멘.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려고 노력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 수 없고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또 첫 번째 언약으로 또 옛날 모습으로 옛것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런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수차 얘기했어요. 근데 우리는 지 스스로가 자꾸 의롭다라고 여기고 남을 쉽게 판단합니다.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시는 사람들은 절대로 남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아요. 근데 마귀로 인해서 자기 스스로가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남을 멸시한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의 십팔 장 구 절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죄인이다. 죄인은 뭐냐? 누구도 아무도 판단하거나 정죄할 수 없다. 그런 자격이 내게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아멘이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살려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살 수 없을 만큼 이미 타락한 죄인이다. 아멘. 그래서 나는 예수가 아니면 살 수 없다. 예수 아니면 나는 구원받을 수 없고, 예수가 아니면 나는 그 죄에서 벗어날 수도 없고, 오직 예수로 사는 사람이다.
아멘이죠. 자, 그런데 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봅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말은 뭐냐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는 얘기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알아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존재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이러고 말하고 있는 거죠. 아멘. 그래서 반드시 이 죄인들은 이 죄를 사함받아야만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단절시킨 거예요. 단절. 믿으면 아멘. 그래서 레위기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시작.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의 피에 있음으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래서 과거에는 말이죠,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죄인이기 때문에 짐승을 잡아서 그 짐승의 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를 드렸다, 제사를 드렸다는 이야기입니다. 믿으면 아멘. 그래서 이 피만이 우리의 죄를 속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우리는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거다. 이게 중요합니다. 믿으면 아멘. 자, 그 다음에 또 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그 아들 예수의 피만 우리를 깨끗하게 한다. 아멘. 이건 짐승의 피와 다르다. 할렐루야. 짐승의 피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이제 그 짐승을 대신 죽이고 그 피를 뿌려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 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피는 어떠냐? 히브리서 여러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우리가 구 장 십이 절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다. 무슨 속죄? 예수님의 피는 영원한 속죄다. 믿으면 아멘. 그리고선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게 했다. 그러니까 예수의 피는 우리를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의 삶으로, 사람으로 만들었다. 이런 말이죠. 아멘. 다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또 다른 어떤 피를 요구하지 않고 또 다른 어떤 피를 원하지 않고 예수의 피는 영원한 속죄이기 때문에 이 예수의 피로 인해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마음 놓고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오 절에 봅니다. 시작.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에 찢어지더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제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입은 우리들이 이제 성소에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됐다. 마음 놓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자가 되었다는 거지요. 믿으면 아멘. 그러면 성경의 시편 오십 편 오 절의 이 말씀 이런 거예요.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이 누구냐? 나와 예배로 언약한 이들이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나의 백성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나와 예배로 언약한 이들이다. 이런 말이죠. 아멘. 제가 여러분 얘기했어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믿으십니까? 우리는 언약의 백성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과 언약을 맺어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는 나의 백성이다. 이렇게 언약을 맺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편 팔십구 편 삼 절에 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그랬죠. 아멘. 누가 언약을 맺어요? 크게 대답해봐. 누가 언약을 맺어요? 택한 자가 누구예요? 한번 해봐. 나. 여러분 택한 자를 믿어요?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과 뭘 맺었어요? 반드시 언약을 맺은 거예요. 이걸 가슴에 새기셔야 돼. 다시 하나님 택한 자가 누굽니까? 나. 그럼 하나님 나와 뭘 맺었어요? 언약을 맺은 거예요. 믿으면 아멘. 그리고 여러분 우리 세 번 역성 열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에 시작. 나는 이십팔 절에 그에게 내 신의를 영원토록 지키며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성실히 지키겠다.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을 맺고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십사 절입니다. 나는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않으며 내 입으로 말한 것은 결코 번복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언약이라는 걸 굉장히 여러분 중요하게 가슴에 새겨야 돼요. 나는 언약의 백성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언약의 백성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에 그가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이 되셔서 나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신다는 거야. 수없이 말씀드렸죠. 어디요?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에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이 돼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죽을 때까지 인도하신다. 읽어봐. 시작. 아, 이거 아니고. 자, 이건 아까 얘기했잖아. 자, 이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야. 시작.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우리 하나님이 어떠냐? 언약의 하나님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반드시 말할 때 언약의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앞에다 붙여요. 무슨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시작. 이 하나님은, 이 언약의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신다. 한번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면 반드시 지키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이 절에서 십 절까지 새번역 성경으로 봅니다. 시작. 내가 너 사이에 내가 몸소 언약을 세워서 너를 크게 번성케 하겠다. 이걸 읽는데 눈물이 그렇게 나요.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나하고 무슨 언약을 맺을 만한 그런 내가 사람인가 그런 관계인가 아니에요. 나는 죄인이에요. 무슨 돈이 많아서 머리가 좋아서 세상 사람들은 관계를 맺을 때요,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하고 관계를 맺으려고요 로비를 합니다. 로비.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과 더 나은 사람과 관계를 맺으려고 로비한다고 돈도 쓰고 말이죠. 그리고 관계를 또 남자 여자는 관계를 맺을 때 뭐요? 얼굴 외모를 봐요. 얼굴, 얼굴을 본다고. 예? 우리 옆에 사람은 인사해 보세요. 당신은 뭘 보고 관계를 맺은 겁니까? 시작. 얼굴 본 거요? 돈을 본 거요? 예? 근데 우리가 무슨 뭐 특별한 게 없어. 우리는 그냥 죄인이야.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싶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노력해도 안 되거든. 근데 하나님이 직접 나는 내세울 게 없어. 그냥 죄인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그분이 나와 관계를 맺으셨단 말이에요. 언약을 맺으신 거죠. 이거 굉장한 겁니다. 아멘. 그래서 다시 읽어봐요. 내가 너 사이에 내가 몸소, 내가 몸소 언약을 세워서 너를 크게 번성케 하겠다. 아, 눈물이 막 그렇게 나는 거야, 나는요. 에? 눈물을 또 닦고 말이죠. 눈 닦고. 아무런 감동도 없어. 가지고 흉내를 좀 내보든지 말이야. 에? 아, 그게 아니 뭐 부닥급 하나님의 언약을 세운 이유가 하나야. 따라서 내가 너를 크게 번성케 하리라. 아, 조금 더 크게 할 때냐 여기다 가래를 좀 끌듯이 해봐. 크게 시작. 장로님 이름을 하나님이 크게 번성케 한다. 이천십구 년도에 이 언약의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크게 번성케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게 말씀이 와야 돼요. 이게 와야 돼요. 와야 돼. 가슴에 새겨져야 돼. 주의 음성으로 들려야 돼. 할렐루야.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내가 뭔데? 죄인잖아. 나는 나타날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그분이 몸소 몸소 언약을 세워서 너를 크게 번성케 한다. 삼 절입니다. 삼 절 시작. 아브라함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있는데 하나님이 앞에 하나님 앞에 죄인 아니야. 그러니까 감히 맡을 수도 없어. 엎드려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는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냐. 그에게 말씀하셨다. 시작. 나는 너와 언약을 세우고 약속한다. 너는 여러 민족의 조상이. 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야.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우고 약속한다. 이것이 여러분 내게 주신 음성으로 들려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세울 것도 없는데 하나도 내세울 게 없는데 늘 잘못하고 살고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야. 내가 몸소 너와 언약을 맺고 너를 크게 번성케 하며 나는 너와 언약을 세우고 약속한다. 아들아, 나의 종아. 아, 정말 여러분 이번 감동이 좀 와야 돼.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이 음성이 여러분 들려지기 바랍니다. 좀. 그러면서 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로 만들었으니 이제부터는 너의 이름을 아브람이라 아니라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다. 그 다음에 내가 너를 또 뭐라고요? 또 나오잖아. 또 나와. 내가 너와 언약을 맺고 내가 너를 크게 번성케 한다. 아까도 말했잖아. 내가 너를 크게 번성케 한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신 게 이유란 말이야. 할렐루야. 내가 몸소 나와 언약을 세워서 내가 너를 크게 번성케 하리라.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다 어렵다 좌절하지 말고 언약의 하나님을 믿으시고 언약의 말씀을 믿으시고 언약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천십구 년도에 여러분 크게 번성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망하지 마라. 좌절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언약의 하나님이고 내가 너를 크게 번성케 하리라. 할렐루야. 이 하나님이 믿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너에게서 여러 민족이 나오고 너에게서 왕들도 나온다는 거야. 이게 말, 어떻게 이런 말씀을 주시냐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한 자를 하나님이 높이 세우셔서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데 너로 여러 민족이 나오고 너로 뭐라 그래, 너에게서 왕들도 나온다는 거야. 이런 크게 번성케 하시고 축복하시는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칠 절입니다. 내가 너와 세우는 언약은 나와 너 사이에 맺는 것일 뿐만 아니라 너의 뒤에 오는 너의 자손과도 대대로 세우는 영원한 언약이다. 이 언약을 따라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뿐 아니라 뒤에 오는 너의 자손의 하나님도 될 것이다. 내가 나와 세우는 그 언약을 내가 믿고 내가 그리고 그 하나님 믿으면요, 하나님이 내 자식들에게도 그 언약을 지켜서 하나님이 내 자식들에게도 그 후손들에도 내가 크게 번성케 하리라. 이 언약을 너와 너만 너하고만 세운 게 아니라 네 자손들에게도 이 언약을 세워서 내가 네 자손들도 크게 번성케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이야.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 절입니다. 지금 나그네로 사는 이 가나안 땅을 너와 네 뒤에 오는 자손에게 영원한 소유로 모두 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된다는 거야. 야, 네가 지금 나그네로 사는 이 가나안 땅을 너와 네 뒤에 오는 자손에게 영원한 소유로 그 다음에 모두 모두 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아멘이죠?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다. 너는 나와 세운 언약을 잘 지켜야 하고 내 뒤에 오는 너의 너, 어, 내 뒤에 오는 너희 자손도 대대로 이 언약을 잘 지켜야 한다. 그 다음에 십 절에 너희 가운데 남자는 모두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것은 너와 내 뒤에 오는 너의 자손과 세우는 나의 언약 곧 너희 모두가 지켜야 할 언약이다. 오늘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언약을 무슨 언약이라고 하냐면 피의 언약이라 그래. 따라서 하나님의 언약을 피의 언약을 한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신다는 거죠. 피의 언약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을 걸고 지키신다는 거야. 피의 언약이야. 그래서 이 언약을 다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육 장 이십팔 절 시작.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뭐라고요? 언약의 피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봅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아멘. 자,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언약입니다. 어떤 때 사람들이 얘기해. 내가 내 아들의 이름을 걸고 말한다. 이런, 이런 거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야? 그 아들한테 부끄러운 아버지가 되지 않도록 내가 아들의 이름을 걸고 내가 약속한다. 이런 경우 있잖아. 아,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그 아들에게 그런 아버지가 되겠다는 의지로 말이지, 반드시 약속을 지키겠다는 의지로 말하는 거잖아요. 지금 알아듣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은 하나님이 아들의 피, 하나님의 아들의 피로 세운 언약이다. 이 말은 뭐냐면 반드시 지키겠다 이거야. 아멘. 그래서 아들의 피로, 아들의 피로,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그 아들의 피로 내가 너에게 약속한 이 언약을 반드시 지키겠다. 내가 내 아들의 피로 지킬 것이니까 믿으라 그 말이야. 아멘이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아, 눈물이 그렇게 날 수가 없어. 아들의 피로, 당신의 아들의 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 아들의 피로 세운 언약이다. 그 언약을 할례 언약과 새 언약이라고 한다. 믿으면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의 피를 할례 언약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새 언약, 하나님의 언약을 아들의 피로 이루셔가지고 그 아들의 피를 우리 마음에 뿌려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잘 보여요. 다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러니 우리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는 마음에다가 뭘 보여? 예수의 피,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시려고 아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요. 예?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신 아들 예수의 피, 그 피를 뿌려서 얻다가 우리 마음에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을 이루어 주시려고 아들 예수를 보내서 그 아들 예수의 피, 그 아들 예수의 피를 우리 마음에 뿌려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셔서, 할렐루야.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셨다.
아멘이죠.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의 세운 언약의 산물입니다. 아무나 예배하는 게 아니라 나와 언약한 이들이다. 그러니까 여기 봐요. 나의 백성을 내 앞에 모으라. 나의 백성이 누구냐? 내가 택한 자를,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누구냐? 하나님과 언약된 자를 말하. 하나님과 언약된, 하나님과 언약된 자들을 내 앞에 모으라는 거예요. 그들은 누구냐? 예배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다. 아멘. 예배는 그냥 못 간다니까. 예배는 하나님께 나가는 거야. 근데 짐승의 피가 아니라 아들 그 예수의 피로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됐다. 그러니까 뭐야? 그 아들 예수의 피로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자, 그들이 나의 백성이고 나는 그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아멘이에요. 아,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한다. 하나님이 이 예수의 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을 이루시는 거죠. 할례 언약을 이루셔가지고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하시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오직 이면 유대인이 유대인이면 할례는 어따해요? 마음이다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봅니다. 다시 한번 삼십 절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속사람으로 유대 사람이니까 유대 사람이야 율법의 조문을 따라서, 그러니까 속사람이 변화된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말이죠, 속사람이 변화되는 것은 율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이거죠. 할렐루야. 그것은 뭐요? 아, 성령의 성령으로 마음에 받는 할례가 진짜 할례다. 다시 현대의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오히려 마음에 참된 변화를 받은 사람이야 하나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데, 이것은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지켜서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성령님에 의한 마음의 할례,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해 주셔야 된다 이 말이죠. 이게 진짜 할례다. 아멘. 이렇게 성령님에 의한 마음의 할례, 예수의 피로 이루어진 이 마음의 할례, 할렐루야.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로, 다른 말로 골로새 이 장 십일 절에 자, 현대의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사람의 손으로 베푼 할례를 받은 것이 아니라 육적인 죄의 몸을, 몸을 벗어버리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려고 오셔가지고 피 흘리신 바로 예수의 그 피로 인해서 마음의 할례를 입은 사람들, 할렐루야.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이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택한 자에게만 이 예수의 피를 뿌려주시는데 그 택한 자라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 그런 자들에게만 하나님이 이 아들 예수의 피를 뿌려서, 할렐루야. 다시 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시작. 곧 하나님 아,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심을 따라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피, 피뿌림을 얻게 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피뿌림, 이 아들의 피, 언약의 피, 이 피는 바로 택한 자, 하나님과 언약한 자들에게만 뿌려주신다는 이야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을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여. 예수의 말은 바꿔서 말하면 뭐예요? 예수의 피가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하는 자로 만들었다 이 말이죠. 할렐루야. 그 다음에 시작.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라고 하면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또 계시록 일 장 오 절 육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시작. 또 충성된 증인으로서 죽은 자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그 다음에 시작. 우리를 사랑하사. 아니, 그 다음에 읽어야지. 시작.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어, 우리를 해방했다는 거야. 뭐 해방. 해방했다는 뜻이 뭐냐면 여러분, 예수의 피로 우리를 해방했다는 이야기는 여러분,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셨다는 거야. 인생의 마음은 악이 가득하고 인생의 마음에는 말 서로 미친 마음이 가득해. 할렐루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 우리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예수의 피를 뿌려가지고 우리를 죄에서 완전히 해방하셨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셨다는 거야. 이 할례 언약을 통해서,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새 마음을 주셔서 우리를 해방하셨다 이거야. 죄에서 해방. 이해가 되죠? 자, 육 절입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시 그에게 영광과 능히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라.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어. 제사장으로 세웠다는 얘기, 삼으셨다는 얘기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하는 자로 세웠다는 거야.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세웠다는 거야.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예수의 피다 말이죠. 예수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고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셔가지고 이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예배자로 세우셨다 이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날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말의 뜻이 뭐냐면 예수의 피로, 피로, 예수의 피로 이루어진 언약이 아니면 아버지께 갈 자가 없다 이 말이죠. 예, 다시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 말은 예수의 피를 말하는 거죠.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의 피로.
이루어진 언약이 아니면 아버지 앞에 갈 자가 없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 말은 예수 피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진 그 언약이 아니면 예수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이 말이야. 잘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아멘. 그 다음에요. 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할렐루야. 첫 번째 언약, 언약이 아니고 두 번째 언약을 세우셔가지고 그 두 번째 언약을 우리에게 이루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었다 이 말입니다. 아, 믿으면 아멘. 자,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는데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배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에, 우리는 그리심산에서, 당신들은 뭐 예루살렘에서 뭐 예배. 그런데 예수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저기서도 아니고 예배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제 아버지 앞에 예배 드릴 때가 오는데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어떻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이 말이죠. 믿으면 아멘. 그럼 영과 진리라는 게 뭐냐면 진리의 영이라는 거예요. 영과 진리 합해서 뭐라고? 진리의 영이야. 아멘. 진리의 영으로 인하여 아버지 앞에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이 말이야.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영으로, 진리의 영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자가 이제 그럴 때가 온다 이거지. 할렐루야. 믿으면 아멘. 그 이 말이 뭐냐면 따라서 예수의 피로 이루어진 언약의 백성들, 그 언약의 백성들이 아버지 앞에 참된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이거야. 이 말은 아멘이죠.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아버지 앞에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는데 곧 이때라. 이렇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의 피로 이루어진 언약의 백성들이 아버지 앞에 참된 예배를 드리는 날이 온다는 거야. 이제 알아듣고 있습니까? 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가 또 우리에게 인치고 보증으로 우리에게 우리 마음에 뭘 줬어요? 성령을 주신 거지요. 그 성령이 뭐야? 진리의 영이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얘기는 진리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그 성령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를, 성령으로 인하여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자, 그런 자를 찾으신다는 거야. 아멘이죠. 할렐루야. 다시요. 이 언약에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언약을 이루시려고 아들 예수를 보내서 그 아들의 피로 그 언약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왜 이루어 주셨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고 아들의 피로 이루어진 그 언약의 백성들의 예배하는 그 예배가 참된 예배다. 그들이 드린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다 이 말이에요. 믿으면 아멘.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로 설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의 피로 이루어진 언약, 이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 나의 백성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누구냐? 나와 예배로 언약한 이들이다. 여러분, 이 놀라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